서산 이룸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7월 셋째 주 이룸 소식입니다. 지난주에는 필리핀 단기 선교를 위한 바자회가 있었습니다. 행복플러스 필리핀 단기 선교를 위한 바자회가 지난주 주일 1부와 2부 예배 후 1층 로비와 만나홀에서 있었습니다. 선교팀과 성도님들께서 정성껏 준비한 화채와 소세지, 떡볶이 등 맛있는 먹거리와 의류, 도서, 아이들 체험 부스까지 다채롭게 진행되었습니다.
선생님 여기 저 도와주세요.
즐거운 축제 분위기 속에서 모인 바자회 후원금은 우리 교회의 선교지를 위해 사용되어집니다. 성도님들께서는 담임 목사님을 비롯한 27명의 선교팀원들을 위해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비빔국수의 계절입니다.
특별 새벽 예배 소식입니다. 초심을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담아 진심으로 기도하는 새벽 예배가 지난주 10일 월요일부터 15일 토요일까지 프라미스홀에서 있었습니다. 이번 한 주간 담임 목사님께서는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7절 말씀을 본문으로 처음 행위를 가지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해 주시면서 하나님과의 첫사랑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맡겨진 모든 사역에 최선을 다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나오고 두 달 안 나와도 그분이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찌같지 않은 낫지 않는 분들이 있어요.
또한 한 주간 이번 필리핀 단기 선교의 일정과 선교팀원들을 위해서 집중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런 분들이 바로 열심히 일하는 이런 분들은요, 일이 다 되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일을 또
다음 한 주간은 교회 학교의 여름 성령 캠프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한 사람은 뭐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성도님들께서는 한 주간 우리 교회 교회학교 여름 사역을 위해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사람 뭐 하는 거야? 그러면서 자꾸 말이 많아요. 근데 중요한 건 보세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 보면 안 하고 있어요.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 은혜 꽃이 활짝 핀 2023 성령 캠프 찬양 좋습니다. 말씀 좋습니다. 재미 넘칩니다. 은혜 넘칩니다. 예꼽 아동부 구분 없이 다 빠져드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2023 성령 캠프 서산이룸교회 예꼽 아동부 기쁨 가득 설렘 가득 2023 성령 캠프 즐거운 찬양 재밌는 게임 시원한 물놀이 신나는 말씀 예배가 좋아지는 2023 성령 캠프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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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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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님과 함께하는 2023 성령 캠프 머리부터 머리 머리부터 옷 머리부터 신발 머리부터 양말 옷 머리 신발 내 마음은 은혜로 젖습니다. 젖는 겁니다. 젖습니다. 은혜 충만 성령 충만 빠질 수 없는 2023 여름 성령 캠프 예고 좋아 아동부 좋아 준비됐죠? 가는 거야. 여름 성령 캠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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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come 예.
나 그 땅에 다시 가기 원해. 아픔을 머금어 너무 아픈 그곳 원치 않아도 슬픔 가득 찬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고파 예수님의 마음이 그곳에 있는 것 같아. 자꾸만 나의 마음도 그 땅을 향하고 있네. 나를 위해 죽으신 십자가의 뜨거운 사랑 그 땅에 날 이끌어 한 영혼 만났네. 이유 없는 고통 가슴에 묻고 소리 없는 신음만 온 땅을 울리는 그곳에 이제 너의 아픔 내가 때리라. 날 보내신 십자가 그 땅에 눈물로 뿌려져 난 이쁘네.
장맛비로 비가 많이 내린 한 주였습니다. 장마가 끝나고 나면 여름의 뜨거운 햇살이 모든 작물을 하루가 다르게 성장시키고 들녘은 더욱 푸르고 무성해집니다. 단기 선교와 여름 성령 캠프, BM 캠프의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열매가 더욱 견고해질 수 있는 시간을 위해 예수님을 중심에 담은 뜨거운 기도로 함께 동참하는 이룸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교회, 우리의 꿈이 이루어지는 교회입니다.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